간밤에 참 많이 무더웠는데 이렇게 아침에 뵈니까 참 반갑습니다. 오늘 본문은 산상수훈의 본론 마지막 부분입니다. 예, 그리고 내일은 결론 부분 이야기하는 거고요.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 회개하여 천국 백성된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나에 대한 가르침을 말씀하셨는데, 오늘은 비판하지 말라, 비판에 대한 것, 그리고 기도에 대한 것 중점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묵상할 말씀은 비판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본문 일 절과 이 절에 보시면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어, 이 예수님 말씀은 마치 사리를 분별하고 또 판단하는 것 자체를 하지 말라라는 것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그런 건전한 비판까지 하지 말라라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본문 오 절에 보시면은 외식하는 자여 이렇게 말하는 것으로 볼 때에 비판하는 것을 자신한테는 하지 않고 남에게만, 자기의 큰 허물은 그냥 늘 감추어두고 남의 작은 허물에만 아주 통렬히 비판하는 이런 것들을 의미한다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 사람들이 왜 비판할까요? 우리 늘 비판 잘 하지요. 아유, 저것도 못하냐. 아유, 저거는 했네. 막 이런 게 왜 비판할까? 어, 아마도 그, 그 사람의 잘못을 깨우쳐줘야 그 잘못을 반복하지 않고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이유로 비판하지 않을까. 뭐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요. 그래서 그런 말도 있죠. 이게, 이게 너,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과연 그 말대로 어, 비판을 통해서 한 사람이 더 나은 삶을 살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뭐 그렇다면은 뭐 통렬히 비판해야죠. 뭐 비판할 때마다 다 바뀐다 그러면. 근데 어떤 부부들은 뭐 화장실에 수건을 어떻게 놓아야 하는가 이거 가지고 평생을 싸우고 다투고 막 그렇게 비판하고 바뀌지도 않고, 비판은 거기서 끝나지 않고 오히려 더 큰 싸움으로 번지기도 한다라는, 뭐 꼭 예를 든다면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 정말로 만약에 우리가 비판해서 세상을 더 아름답게 더 나은 것으로 만들 수 있고 한 개인을 바꿀 수 있다면 주님께서는 너희가 비판해라, 아침부터 저녁까지 맨날 비판해라 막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우리가 비판하고 비판받아 보니까 어떻습니까? 서로 상처를 입히고 아프게 하고 고통스럽게만 하지 않던가요? 본문 삼 절과 사 절에 보시면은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라고 했습니다. 티라는 것은 작은 가시를 의미하고 들보라는 것은 커다란 기둥. 저희는 기둥 없나요? 이런 거 큰 기둥이겠죠? 예. 남의 눈에 있는 티는, 작은 티는 보면서 티를 볼 때마다 어떻게 눈 관리를 했기에 어, 눈에 티가 있습니다. 티가 있습니까? 이렇게 비판은 하지만 비판하는 우리 자신의 눈 안에는 이런 큰 들보가 그 티보다 수천 배나 더 큰 기둥 같은 널판지가 막 이렇게 있다는 겁니다. 예, 이렇게 눈에 큰 들보가 있는 사람이 작은 사람, 다른 사람에 있는 작은 티를 빼려 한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어찌하여 이렇게 물으신 겁니다. 예수님 말씀하는 바가 뭔지 너무 잘 아시죠? 우리가 남을 비판하려 할 때에 무엇을 생각하라는 겁니까? 자신을 보라는 겁니다. 과연 나는 남을 비판할 자격이 있는가? 자신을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나 자신도 비판받을 것이 수두룩한데 어떻게 남에게 보이는 그 한 가지 가지고 비판하려 하는 거냐 하느냐. 남을 생각, 나는 생각하지 않고 남에만 비판하려는 사람을 오 절에서는 외식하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외식하는 자는 자신을 돌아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남의 작은 허물에만 집중합니다. 눈 안에 티는 빼야죠. 문제 바꿔야죠. 네. 그리고 빼주면은 아주 맑게 보고 좋습니다. 네. 하지만 그 티는 아무나 빼려 해서는 안 됩니다. 남의 눈에 티끌이 보이는 사람은 먼저 자기 눈 안을 살펴야 합니다. 그리고 내 눈 안에 들보가 있으면 남의 눈 안에 있는 티를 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먼저 해야 할 일은 내 안에 들보를 먼저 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 들보를 빼어내게 된다면 그 다음에서야 남의 눈에 티를 빼어주라는 것입니다.
다들 비판하다가 정말 다 망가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게 지옥입니까? 지옥에 가면은 물론 뭐 뜨겁고 이런 것도 있겠지만 허물과 단점 보일 때마다 비판하는 곳이 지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허물 없는 사람 없습니다. 털어 먼지 안 나는 사람 없습니다. 다 허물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비판받는다면 누가 그 자리에 있으려 하겠습니까? 잠언 십칠 장 구 절에서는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덮어주는 데가 허물이고 천국이고 허물 드러날 때마다 비판하는 곳은 지옥입니다. 여러분이 처한 곳은 어떻습니까? 비판하는 가정입니까? 아니면 허물을 덮어주는 가정입니까? 가정이나 교회나 천국 만드는 거 참 쉽습니다. 예. 그냥 덮어만 주면 천국 됩니다. 예. 지옥 만드는 것도 참 쉽죠? 비판하기 시작하면 그게 지옥이 되는 겁니다. 예. 저와 여러분들께서 남의 허물은 너무 잘 보이죠? 그럴 때마다 비판하려 하기보다 그냥 덮어만 줘도 그게 천국을 만드는 자 되시는 겁니다. 육 절은 조금 주제가 벗어난 내용입니다. 거룩한 것이라는 것은 복음을 말하는데 그 우리는 복음을 누구에게나 전하야겠지만 복음을 들은 자들이 고의적으로 반대하고 조롱하고 그럴 때에 진주를 돼지에게 던져주는 격이 되니까 지혜롭게 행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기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본문 칠 절, 팔 절, 구 절 너무 잘 알려져 있는 말씀입니다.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다 기도에 대한 표현입니다. 주님께서 산상수훈에서는 주기도문으로 기도에 대한 가르침을 주셨죠. 또 어떻게 이렇게 기도하라, 또 기도에 대한 가르침을 주셨죠. 그런데 또 다시 오늘 기도에 대한 가르침을 왜 주셨을까? 부록처럼 주셨는데 왜 주셨을까? 그것은 아마도 산상수훈에 있는 말씀들이 사실 우리 의지나 또 우리 힘으로는 그렇게 할 수 없는데, 그러니까 그걸 위해서 기도해라 라고 가르쳐 주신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산상수훈에서 주님 주신 말씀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힘으로 살아가기는 불가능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의 도움을 구해야 됩니다. 주님, 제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려는데 도와달라고 기도하고요. 또 살다 보면 그렇게 못 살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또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제가 노력으로 했지만 완벽하게 살 수 없습니다. 저는 주의 공로로만 구원받다오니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긍휼히 여기십시오. 이렇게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하늘나라에 가면은 아쉬워하는 게 있다 그러죠. 예, 뭐냐면은 하, 내가 기도해서 받을 복들이 너무 많았는데 기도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복을 준비하셨는데 그것을 받아 누리지 못한 것은 기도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제가 만들어낸 게 아니고요. 야고보서 사 장 이 절 삼 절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않기 때문이요. 구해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받지 못한 것 기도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특별히 산상수훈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것, 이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구 절, 십 절, 십일 절 말씀 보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아버지의 마음으로 응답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으로. 사람들은 다 이기적입니다만 특별히 이타적으로 바뀔 때가 있는데 그것은 자녀들에게만은 굉장히 이타적입니다. 예, 자녀들이 뭐 해달라 그러면은 말도 안 했는데 이미 다 퍼줄 준비 다 돼 있어요. 이게 부모의 마음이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에 응답할 때는 그렇게 해주신다. 우리에게 기도를 격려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기도 응답하실 때 뭐 이렇게 막 끝, 이렇게 우리가 백 번, 천 번 해가지고 감동을 시켜야 해주는 게 아니고 우리 자녀들이 아빠 엄마한테 뭐 어떻게든 엄마 아빠 마음을 구슬려 가지고 뭘 이렇게 받아내려고 노력 안 해도 이미 자녀들의 필요한 걸 다 알고 준비해 놓고 말 딱 꺼내기가 무섭게 더 좋은 거 주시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뭐 지성이면은 뭐 감천이 되고 이런 게 아니고 저 하나님께 진실되게 우리의 필요를 아뢰면 하나님은 그 아버지의 마음으로 다 넉넉히 공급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그런 마음으로 오늘도 뭐 크게 어렵게 기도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마음에 떠오르는 거, 마음에 좀 문제가 되는 것들 우리 좋으신 하나님께 내가 아뢰면 주님 기다렸다는 듯이 다 주신다 라는 그 확신 가지고 기도하면 생각하고 기억하고 있으면 나중에 꼭 채워주세요. 그렇게. 십이 절의 말씀은 산상수훈 본론의 마지막 결론과 같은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정말 꼭 필요한 말, 황금률이라 그러죠. 황금률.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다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무엇이든지 남을 먼저 생각하는 자가 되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이웃사랑의 마음이고 그럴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보십시오. 남을 비판할 때도 남보다는 내가 나의 허물을 먼저 생각하고 그 비판을 나에게 적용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 또한 어떤 소원이나 또 염려 문제를 가지고 아버지의 마음으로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라. 그럼 하나님은 응답해 주신다. 그리고 남을 먼저 배려하고 생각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가 되어라. 이렇게 오늘 하나님 주님의 귀한 말씀 주신 것 기억하면서 주님께 영광 돌리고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저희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어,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예, 회개하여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어, 보배로운 말씀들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님, 저희들 이렇게 살 수, 살지 않았었고 나만을 위한 이기적인 삶을 살아왔지만 주님께서 가르쳐 주셨사오니 이것을 가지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이렇게 살 수 있도록 주의 도움을 구하는 자 되게 하여 주셔서 저희들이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게 하시고 세상의 빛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을 천국으로 만들고 우리 교회를 주님이 기뻐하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워가는 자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 가운데에 주님께만 영광 찬송 올려드리기 원하오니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